공장장입니다. 자, 이분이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저랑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저는요, 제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이야기하는 XRP 이야기 나눌 겁니다. 영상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짧을 겁니다. 왜? 지금 길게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확실하게 분위기는 만들어졌고, 분위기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이미 돈은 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릴 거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제 실계좌를 오픈하면서 여러분들과 직접 이제 최근에 밈코인 좀 매매를 좀 했습니다. 그것도 관련돼서 좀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베이비 도지코인도 제가 좀 드리고 있습니다. airdrop으로. 아무튼 뭐 다 가져가십시오. 베이비 도지코인은 참고로 가져가시되 한쪽에다 짱 박아 놓으세요. 뭐 꺼낼 필요 없습니다. 얘가 1원이 가면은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한 10,000배 정도 나오는 거예요. 10,000배. 그럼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버릴 수 있는 거니까 일단 가지고 계셔라. 여러 가지 매매 통해서 수익도 낼 수 있고 리플 이야기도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정말 많은 댓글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공장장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공장장 실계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2024년도 11월 13일 오전 10시 지금 51분 지나가고 있죠. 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거 기준으로 제가 지금 공개를 하고 있어요. 수요일자로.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뭐 제 공개하죠. 제 계좌 그대로 트론, 비트코인, 도지코인, 솔라나, 시바이누 이렇게 조금 공유를 다 하고 있습니다. 각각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률은 뭐 47%, 180%, 280% 이렇게 포트폴리오 지금 전부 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듯이 히든 코인이 제가 좀 있어요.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솔라나 계열이고요. 그 코인들 여기에 지금 보시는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보이다시피 지금 보시는 포트폴리오도 구축해가지고 같이 함께 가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2429-5330으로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계좌 보여드리면서 이제 말씀드렸던 실제 매매하는 코인들은 이제 크로노스, 제가 잠깐 말씀드린 크로노스 한번 봅시다. 요런 코인들 가지고 이제 단기 단타 치시면 되세요. 딱 보시다시피 저점과 고점 딱 잡아서 지금 들어갔죠. 그렇죠? 핸들링은 제가 한 6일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렇죠? 나오죠? 한 6일 정도 조금 안 되게 했고요. 수익률이 270%. 요런 것들을 이제 단타 매매를 하면서 이제 핸들링 하면서 매매 차근차근 따라하시면은요, 되시고, 사실상 뭐 리플 같은 걸 매매하시는 건 좀 힘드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크로노스와 같은 종목들 매매 같이 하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이제 솔라나 기반의 이제 크로노스와 같은 밈코인을 가지고 이번 주 한 주 이제 매매를 할 거니까 뭐 빠르게 접촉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은 이제 접촉하는 방법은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참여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XRP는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리플과 트럼프의 회담이 지금 이루어질 이야기입니다. 사실상 이제 리플이 아니라 이제 여기를 딱 지워서 도지가 되겠죠. 도지. 그동안 많은 회담을 했죠. 예, 뭐 공식적, 비공식적. 그래서 이제 도지가 폭등논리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도지가 싹 지워지고 리플이 들어간다 이거죠. 리플이. 그러면 가는 겁니다. 트럼프랑 그냥 스쳐도 가는 거예요. 요즘은 그냥 뭐가 없어요. 이유가. 뭐 회담 자체가 추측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것이 이루어진다라면 1달러 그냥 가는 거겠죠. 물론 트럼프 입장에서는 브래든 갈링하우스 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해리스를 지지했기 때문에 뒤끝이 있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보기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리플이 회담을 트럼프랑 할 수밖에 없냐? 얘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여기서 좋은 거는 기술력 좋다. 어떻게? 매우 빠르다. 빠르다. 국제 간의 거래가 매우 빠르다. 두 번째, 싸다. 매우 싸다. 그래서 실질적인 퀄리티 부분에 있어서는 리플이 절대적으로 위에입니다. 도지 안 돼요. 비트코인도 안 됩니다. 사실상. 진짜는 리플입니다. 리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리플마저도 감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도지코인에 대한 홀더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리플도 만만치 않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솔라나도 마찬가지예요. 이들을 다 품을 겁니다. 다 품으려면 SEC, 게리 겐슬러 의장 무조건 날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축제 분위기, 트럼프랑 또 만나고 뭐하고 게리 겐슬러 날아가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돈 못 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매매하는 타이밍이 아니라 그냥 이해만 하시면 돼요. 이해만 하시고 앞서 보여드렸던 제가 밈코인이라는 그런 매매를 통해서 시드를 버셔. 그 다음에 리플 하나하나 축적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가시죠. 그래서 트럼프가 XRP에 대한 회담을 진행할 예정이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일단 뭐 어느 정도 얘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냥 가져가시라니까요. 한쪽에 구석탱이에 넣어놓으시면 되겠다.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010-2429-5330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100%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장장 실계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2024년도 11월 13일 오전 10시 지금 51분 지나가고 있죠. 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거 기준으로 제가 지금 공개를 하고 있어요. 수요일자로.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뭐 제 공개하죠. 제 계좌 그대로 트론, 비트코인, 도지코인, 솔라나, 시바이누 이렇게 지금 공유를 다 하고 있습니다. 각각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률은 뭐 47%, 180%, 280% 이렇게 포트폴리오 지금 전부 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듯이 히든 코인이 제가 좀 있어요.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솔라나 계열이고요. 그 코인들 여기에 지금 보시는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겁니다. 지금 보시는 포트폴리오도 구축해가지고 같이 함께 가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2429-5330으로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